칠십팔 할 차례인가? 자, 칠십팔 합니다. 일 번. 자, 뭐 본다? Every, all. 두 개는 똑같은 점이 뭐지? 뜻이 똑같아. 둘 다 모든.
모든.
다른 점은 뭘까?
스펠링이요.
스펠링이 다르고.
쓰는, 쓰는.
그렇지. 이게 모든이라는 말인데 조금 뒤에 다른 것들이 있어.
Every는 단수.
자, 그, 어, 그런 거 어디서 배웠어?
저기 앞에 있어요.
어디 있어, 단수라는 말이?
아니 저기 그냥 house랑 houses.
그렇지. 보이지? 자, 모든 집이라는 영어를 하려고 그래. 어떻게 쓸까? Every house를 쓴다.
House.
반면에 모든 집 하면은 all the houses 이렇게 써. All 다음에 뭘 썼다?
The.
단수인데, 아, 복수인데 every 다음에는 이렇게 단수를 쓰는 거야. 자, 그래서 뜻은 똑같다. 하지만 얘 다음에 뭘 쓴다? 단수.
The.
All 다음에는 뭘 쓴다?
안, the.
복수. 그래서 보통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the까지 쓰는 경우들이 많아. 자, 그렇게 두 개가 차이가 있어. 자, 계속 보면은 Sarah has been to every country in Europe. Has been to 가본 적 있다 이 말이야.
모든 날.
Every country in Europe.
모든
유럽에 있는 모든 country 나라들.
날.
이렇게. Every summer, every summer 매번 이런 뜻이 있어. 모든 말고 매 뭐 이런 뜻도 있어. 그래서 every summer 매 여름마다 we take a vacation.
방학이 바다.
휴가를 방학을 휴가를 한다 at the beach.
바다에서.
해변에서. She looks different. 달라 보인대. Every time I see her.
매 시간마다.
매 시간마다 이런 말인데 every time 하고 뒤에 주어 동사 이렇게 써. 그러면 뭐 할 때마다 이 말이야. 그럼 every time I see her 무슨 말일까?
볼 때마다.
그치, 내가 그녀를 볼 때마다. 내가 먹을 때마다 하면
Every time I see it,
I eat her.
그렇지. Every time I eat 이렇게 되겠지. 어, 자, 그런 것들이 있다.
I see it은 뭐야?
자, 요거 일 번 그대로 어, 이 번은 응용하고 다 긍부의 이렇게 해보고.
먹는 걸 볼 때마다.
요건 뜻이 있을까? 어디 가본 적 있다?
아니요.
가지다 먹다 뜻이 없지? 조동사야. 그러니까 부정은 조동사로 해야 되니까 Sarah hasn't been to.
Has.
의문도 has Sarah been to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요거는 일반 동사네.
네.
We don't take, do we take 이렇게 되겠지. 요거는 looks. 동사를 가지고 항상 긍부의를 만드는 거지. 의문문 어떻게 만들까? 일반 동사니까 Does she look different?
Does she?
이렇게 되겠지. 자, 그렇게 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똑같다?
Every house on the street, each country has a national flag. 국기야. 모든 국가에는 국기가 있다. 자, 이게 단수랬지. Every 다음에 단수를 쓰지.
네.
이게 주어가 아닐까?
주어가 아닌 것 같은데.
주어란 건 뭐지?
뭐가
뭐가, 뭐는 이런 말이야. 뭐 나는, 너는, 우리는, 우리가 이런 게 주어야. 그럼 이거 주어일까?
아니요.
모든 국가는 깃발을 가지고 있다.
깃발을.
모든 국가는 뭐는 뭐가 이런 말은 주어야. 주어지?
네.
그렇지. 그럼 주어는 단수, 복수 이거를 잘 따져야 돼. 영어는 왜냐면 동사가 단수냐 복수냐에 따라서 달라지거든.
네.
주어가 삼 인칭 단수면,
are.
주어가 삼 인칭 단수면
Is 같은 게
비동사는 뭘 써? 비동사는 am, are, is만 쓰지.
is. 네.
주어가 삼 인칭 단수면 일반 동사면 일반 동사면 뭘 써?
Does요. Does.
does를 쓰면서 동사에다 뭘 붙여?
동사원형.
s를 붙이지.
아.
그렇지? 조동사는
Does. 아이, 조동
주어가 삼 인칭 대 조동사는 그거는 그대로 써.
그거 뒤에다가 not을.
조동사는 그대로 쓰는 거야. 근데 비동사는 is만 쓰고 일반 동사에는 s를 붙이지. 자, 그렇게 기억하고. 그럼 다시 가자. 저거는 주어가 단수야, 복수야? Every country, every 다음에 단수 쓰니까 단수.
네.
그럼 동사를 써야 돼.
네.
뭘 쓸까? 비동사는.
Hasn't.
비동사는.
아, doesn't.
비동사. am, are, is 같은 비동사는
아, 아니, are, are, don't, 아, isn't.
is, isn't 이런 거 쓰겠지. 그러면 have를 쓸까, has를 쓸까? 주어가 단수야. 삼 인칭 단수.
Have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뭐 쓴댔지?
아,
s 붙인댔잖아. 이씨. 그러면 have가 has까?
has요.
has를 쓰는 거야. look일까 looks까?
Looks요.
뭐일 때?
비동사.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일반 동사 s를 붙이는 거야.
아, 단.
그래서 every country has a national flag. 이렇게 되지. 부정은 every country 일반 동사인데 doesn't have.
Isn't. Doesn't.
의문은 does every country have? 이렇게 하겠지. 그 다음에 every house on the street is the same. 모든 집이 뭐다? 비동사 뭐 썼어?
Isn't.
자, 이거 단수일까? 모든 집 하는 거. 모든 집은 단수지.
아, 네.
every 썼으니까. 그러니까 is 이렇게 써야 된다고. 자, 저거 긍부의 응용 긍부의. 그 다음에 아, 녹음 보냈다는 말 아까 시험 치기 전에 말했나?
네.
말했나?
전 너무 보냈다고 했는데.
말했나?
네.
말했나? 저건 왜 말이 없어? 그것도 말 안 했군. Every student in the class passed the exam. 모든 학생이 시험에 통과했대. 모든 학생? 단수지?
네.
Every country? 모든 나라에는 national flag? 단수지?
네.
그럼 동사는 이렇게
Has.
has 같은 주어 삼 인칭 단수일 때는 동사 s를 이렇게 붙인 것입니다. 자, 보면 모든 학생을 all the students 이렇게 했어. 그럼 복수야, 단수야?
복수.
All the 복수를 쓰지.
네.
Passed, 통과했다. 과거는 뭐 변화가 없어. 자, 그런데 이거 보자. All, all countries 또는 all the countries 이렇게 쓰는데 모든 나라들은 국가가, 자, have를 쓸까 has를 쓸까?
Have.
뭐 왜? 이게 뭐였기 때문에?
복수.
복수이기 때문에 뭘 쓴다? Have를 쓰는 거지. 부정은 all countries don't have, 의문은 do all countries have 이렇게 되겠지.
해. 아, 네, don't. Do.
자, 오, 육 번 긍부의 응용 이렇게 하고 뜻 말하고.
아이고.
자, 또 every, all 구 개, 구, 두 개 구분하는 거. 그거를 우리가 지금 계속 배우고 있어. 자, 첫 번째.
I rained every day.
음, every 다음에 이런 뭐 시간하고 관련된 말들이 좀 나와. 그러면은 매 모든 뭐마다 이런 말이니까 매 뭐뭐마다 이런 뜻이 돼. 뭐뭐마다. 그래서 every day는 뭘까?
매 날마다.
매날마다. 그래서 매일. Every week. Every week 하면 매주마다.
매주마다.
Every summer
매 여름마다.
여름마다. Every morning 그렇지.
매 아침마다.
아침마다. Every night 밤마다.
매일 저녁.
이렇게 되는 거야. 어, Bill watches T V for about two hours. 두 시간씩 every night 본다는 거지. 여기다 s를 붙였네. 왜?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니까. 자, 이런 것들. It rained every day. 매일 비가 내렸다. 과거네? 의문은 일반 동사니까 Did it rain 하겠지.
으. 네.
부정은 It didn't rain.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every부터 모든 이런 말이고 뒤에다 단수를 쓴다. 자, all로 가보자. all은 뭘까? 아, 이거.
또
All day, all week 이건 뭘까?
아이고.
하긴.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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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주.
그럼 똑같잖아. 뜻이 달라.
매주마다.
이게 뭐였는데? Every week가 뭐였는데?
매주마다.
매주마다잖아. 똑같잖아. 이건 뭐냐면은 내내 이런 뜻이야.
매주.
내내 이런 뜻이 아니고 내내.
종일 뭐.
그러면 all day는 뭘까?
종일.
하루 종일. All morning.
아침.
아침 내내. All week.
일주일 내내.
All summer.
여름 내내.
그렇게 되는 거야. I watch T V all night. 어때?
네, 밤에.
부모님이 이렇게 되는 자식을 보면 어때? 행복하겠까?
아니, 죽여버리죠.
죽여버리고 싶겠지? 이미 다 죽었겠지?
네.
어떻게 죽였을까?
매로요. 종아리가
불나겠다.
아니, 상상 안 돼?
겁나지.
자, 항상 이런 아이가 있어. I watch T V all night. 부모님이 얘를 봤을 때에 죽였단 말이야.
저도 항상 그렇게 되면 엎드려 뻗쳐서 정
죽여버렸겠지. 어떻게 했을까? 아니지.
나가 이 새끼야.
행복하게 죽여야 되잖아. 어떻게?
저희 엄마는 저한테 나가 이 새끼야라고 하던데.
그럼 너무 좋잖아. 핸드폰 들고 나가면 되니까.
아니요, 핸드폰 안 돼요.
이건 뭐다? 하루 종일 테레비 보니까 간단하잖아. 어떻게 하면 돼?
티비를 떼버리면 돼요.
이 테레비로 맞아 죽지 않았을까? <laughs> 그래. 이 지옥에 나가서 테레비나 봐가지고 테레비와 같이, 어? <laughs> 근데 알고 보니까 대가리가 돌, 돌덩이여가지고 티비가 부서지고 애는 멀쩡한 거야.
테레비가 부서져.
부모님이 후회하겠지?
네.
뭐라고 후회할까?
부셨다.
어?
에이씨.
티비 괜히 부르고.
아씨, 티비만 날렸네. 안타깝다, 그지? 그래도, 그래도 그런 돌머리가 되었으니까 직업을 찾을 적에 좀 나름대로 좀 뛰어나다, 그지?
그냥 공사 현장에서 안전모로 일하면 될 것 같아.
안전모 안 쓰고 다녀도 되고, 또 뭐 있을까? 뭐 박치기 대회 이런 거 좀 나가면 될 것 같고. 그죠? 지나가다가 돈 떨어지면은 막 벽돌 박치기해서 깨부수고 이래서 돈 좀 달라고 이렇게 하면은 공연도 할 수 있잖아. 그지? 아, 그렇게 살래? 티비 보면서?
아니요.
아, 그렇게 살지 말고, 그지? 자, 이거 의문?
I don't watch.
Did I watch? Did I watch? 부정?
I did.
I didn't watch. 그래서, 그래서 whole이라는 어, 전체 이런 뜻에서 내내 이런 뜻이야. 자, all 들어간 건 내내다. Every 들어간 건 매번 이렇게. 자, 여기 있는 것들을 칠 번, 팔 번 긍부의하고 응용하고 하도록 하고, 어, 만들 적에 요 말들 들어간 것들 한 문장씩 다 만들어 보세요. 긍부의 구 번이야. C까지 있나? D까지 있나?
See you.
씨요.
어, D 있었으면 죽을 뻔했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거? 아씨.
쌤, 쌤이 좋은 거 아니에요?
어?
쌤이
많은 거야, 정민아.
뭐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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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더 많은. 적대요. 더 하고 싶대요.
아니, 많아요. 에?
만화?
많으면 적게 만들려면 더 많이 해야지, 정민아.
와!
적으면 많아, 많아.
여기 이까지 있었는데 치.
자, 이번에는 뭐가 나오나?
Thing, body,
Every에 뒤에 잔뜩 붙었다, 그지? 자, 그러면 어떤 뜻일까? Everybody or everyone needs friends.
모든 사람,
모든 사람 이런 뜻이야. 친구가 필요하대. Do you have everything you need?
모든 것,
모든 것이란 뜻이야. 필요한 거 모든 것 있니? I lost my watch. I've looked everywhere for it.
모든 곳,
그렇지. 모든 것. 이것저것 모든 것을 다 찾아봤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각각 이런 것들이 있어. 자, 그럼 everybody, 모든 사람은 문제가 있다. 이거 어떻게 말할까? 모든 사람은 다 문제를 가지고 있다. 그럼 everybody have, have problems까? Everybody has problems까?
has problem.
왜?
단순.
단수니까. 똑똑해졌다, 그지? 이렇게 된다. 그럼 부정은
아, 저기 있었구나.
everybody doesn't have로 바뀌어야 돼.
Doesn't has,
Do, does, did 다음에 동사 원형. Have problems. 의문은 does everybody have problems?
does,
부정은 everybody doesn't have problems.
does have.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렇게 해서 저거 십 번, 십일 번 하도록 하고 십이 번은 문제 다 풀어오세요. 자, 요까지고.